상대방 간절해야 되는데 플레이 자체가 영 그냥 형편없네. 뭐야? 씨발, 죄송해요. 아, 나 포기한 줄 알았잖아. 오, 그렇지, 그렇지. 맞지, 이게 맞지. 제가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엘바덱을 스샷을 해왔어요. 이렇게. 예, 보이시죠? 제가 컨텐츠 하려고 신박해. 좀 달라. 세자리 랭커가 쓰더라고요, 이거를. 보시기에는 뭐야, 거의 뭐 아레나 4덱 아님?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당해보니까 개빡세요. 통나무야. 아, 오리지널 덱을 고수하겠습니다. Aging Curve. 아, 나 빡치는데? 이거 순삭이거든요? 이거 타워 순삭이야. 응. 그렇지. 500 깎았어요. 500. 미친 거 아니? 어차피 얘네들은 다 뒤지는 거고, 예, 타워에 데미지 조금이라도 주겠단 마인드. 이런 식으로. 이거 느낌 있더라고. 하하, 내가 써봤는데, 이거 여기서 그냥 압살시켜 버릴게요. 압사시킬게요. 압사. 예, 압사. 그렇지? 이거는 여기서 이거 깨고 들어갈게요. 네, 깨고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박쥐랑 로켓병 대처를 잘 못하더라고. 엘골, 요즘 덱들이. 그래서 나도 이거에 당했어. 이 보세요. 나도 이거에 당했다니까? 웃기지? 나도 당하고 어이없었어. 그지? 요즘 덱이 이제 감전이 많이 없으니까 박쥐, 로켓병 뭐 이런 짤짤이 조합이 많이 무섭더라고. 스펠 유도해버리니까.
좀 과한 수비법이긴 했다. 자, 이건 들어갈게요. 여기 분노 깔아주고. 상당히 무섭죠. 상당히 무섭죠. 상당히 무섭죠. 1승. 근데 화살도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나도 내가 화살 들고 있을 때 당했는데, 화살, 로켓병 처리할 때 화살을 빼주면은 해골 군대랑 박쥐가 또 설쳐버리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렇다고 화력이 떨어지냐. 엘바가 들어가니까 또 이제 뭐 탱커들이나 이런 것들도 순삭시킬 수 있고. 자, 골렘 덱은 제가 개뚜까 팰게요. 그냥. 일자 덱은 나는 확실히 잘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이거 뭐 깔아주겠습니다. 뭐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번개해도 뭐 알바노예요. 예, 알바노야. 봐봐. 녹여버린다. 이거 감자 맞았어. 뭐 대충. 예, 대충. 자, 이렇게 되면 코스트 이득 보고 들어갈게요. 맞아줄 거 다 맞아주고. 예. 코스트 몇 개 차이야. 말이 안 된다니까. 자, 이거 이쪽으로 페이크입니다. 얘는 페이크예요. 바로 그냥 씨발로 그냥 대가리 깨뿐. 대가리 깨려다 실패했네. 그럴 수도 있어. 화살, 씨, 미친놈. 일로 와서. 돌았나, 씨. 나는 성공적이라고 봐요, 이 딜교. 상대방 큰 실수했습니다. 자, 요까지만 딱 코스트 쓸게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서로 소모전을 하는데 나는 상대방이 스펠 없으면 폭딜 들어가는 개체수 많은 카드들이 있으니까는 이게 딜교가 돼버린다니까? 상대방 승급전. 로켓병 놔주면 좋아 죽습니다. 진짜로. 바로 들어가요. 아. <laughs> 형, 죄송합니다. 고자 안 돼? 앞에 뭐 붙여오거나 그러면 안 돼? 가자. 진짜 사람 빡치게 만드네. 예, 사람 화나게 만드네요, 그냥. 상대방 간절해야 되는데 플레이 자체가 영 그냥 형편없네. 뭐야? 죄송해요. 아, 나 포기한 줄 알았잖아. 오, 그렇지, 그렇지. 맞지, 이게 맞지. 그렇지, 그래, 이게 맞지. 그래. 이게 맞아. 뭐가 잘못된 거야? 내려가라. 고생했다. <laughs> 그래, 고생했다. 3연승 한 게임 더 돌려볼게요.
아, 딱 만났다. 자, 보세요. 이 덱이 페카덱한테 진다 그러면 게임 접어야 돼. 질 수도 있어요. 잠깐만, 뭐야. 들어가자. 뭐, 아, 이거는 억까지. 야, 아니, 질 수도 있겠네. 아니, 야, 독의 마법사는 좀 너무 이거 노골적인 매칭 아닙니까 이거? 뭐 방갈죽 만들어버리겠다는 뜻이야? 뭐야 이게. 자, 들어간다 나는. 와, 뭐 스플래시 데미지밖에 없냐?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매칭이 맞아요? 레알 에반데? 아니, 독에 미친. 아니, 잠시만. 아니, 독에 미친. 독의 마법사의 다크 프린스의 시청자 아이가? 약간 시청자 스멜이 나는데? 시청자 같은데? 씨, 몰라 이게 나 아몰랑이다. 아몰랑이다. 아몰랑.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아몰랑 공격 뭔지 알지? 나 지금 어떻게 됐는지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와, 방금 봤어요? 상대방 친절한 거? 아니, 분노를 썼는데 엘바를 땡겨가지고 분노 위치에 엘바를, 저런 친절한 유저가 있나. 근데 덱 진짜 괜찮다.
아니, 29만 등은 역시 다르네요. 아니, 이거 이기면 5연승이거든? 아니, 이거를 제가 리그전에서 만났다니까? 리그전에서? 리얼로? 광도기가, 와, 야, 광부 감전은 진짜 요즘 메타에서 진짜 드물긴 하거든? 약간 눈치 좀 챘습니다. 아이가? 잠시만. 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자, 자프다. 이거 막 치기 볼까? 이거 엘바 그냥 다 쓸어보거든? 다 쓸어봅니다. 저거는 오리지널 맞다. 원래 자상크가 그 감전을 쓰거든요. 감전 광부를 쓰거든. 네, 맞네. 저격이 아니겠네요. 자, 요 정도. 요거 뭐 감전 나오겠죠? 예, 감전 나오겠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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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떨렸나? 자, 그렇게 실수를 하면 큰일 납니다. 자, 이제 저 들어가요. 어떻게 막을지 모르겠지만. 저 들어가요. 딱 화살 빠졌을 때. 좋았어. 아우, 역시 깨알 같은 플레이. Good job, bro. 괜찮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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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여기 화살도 있고요. 여기 또, 여기 그것도 있어요. 네, 많아요. 많습니다. 한 타임 더 참을게요. 한 타임 더. 일드 풀 충전해가지고. 근데 3스펠은 좀 까다롭긴 하다. 3스펠은 좀 많이 까다로운데?
아, 봐주세요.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한번 봐주면, 한 턴만 주면. 어? 될 수도. 1, 2, 3, 4, 5. 아니, 이거 다 옷가를 잡은 것 같은데? 그죠? 이거 되게 괜찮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거한테 줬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당하는데 너무 신박하고 괜찮은 거야. 그래서 제가 스샷까지 해놨다니까. 내가 소개해주려고. Thank you 하지. 감전 없거든 요즘 호그는. 늦었거든. 잠시만. 이거 조금, 좀 천천히 갈게요. 이거 자해라서 한쪽 라인 주다가 다 싸먹히면 많이 힘들거든. 그리고 요거 로켓병, 다행이다. 와. 이거 어그로 끌어주면 이렇게 잘 해줍니다. 네, 이렇게 잘 해줘요. 그리고 지금 호그라이더 찔러주면 고맙긴 하거든. 여기서 싸움도 들어가니까. 이거는 좀 별론데. 이건 한 대 타워에 한 두 대만 때려도 호그라이더 때린 것보다, 어이구야. 어이, 놀랬네. 깜짝 놀랬네. 자, 깜짝 놀랬다. 자. 에이, 박쥐, 내 소중한 박쥐. 자, 지금 이거 로켓병 뒤에서 프리 딜 들어가죠. 예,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깔끔하죠? 예, 깔끔하죠? 그리고 이제 호그 들어올 겁니다. 그죠? 분노 안 썼으면 아마 한 두 대 맞았을 거야.
자, 요거는 뭐 thank you 합니다. Thank you 해요. 어이구, 그래도 괜찮죠. 아, 좋습니다. 방어해요. 근데 어차피 지진이라서. 네, 지진이라서. 아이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이고, 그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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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여기 깔아주고요. 그렇죠. 깔아주고. 자, 여기 화살까지, 박쥐까지. 자, 부비부비 들어갈 수밖에 없죠. 통나무도 예측해주고요. <laughs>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아, 이 정도면 진짜 검증 끝났다고 본다. 쓰세요. 진짜 괜찮습니다.